뉴델리 등호사인 연합뉴스, 나확진 특파원 등호사인 인도가 재래식 무기와 전략물자 및 기술이 테러 지원국 등에 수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국제협의체인 바세나르 체제 더블유에이의 마흔두 번째 회원국으로 가입했다. 구일 인도 외교부에 따르면 지난 육에서 칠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린 바세나르 체제 총회에서 회원국들은 인도의 가입을 승인했다. 이에 따라 인도는 원자력 관련 물품의 수출 통제 협의체인 원자력 공급국 그룹 엔에스지, 미사일 기술 수출 등을 통제하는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 엠티씨아어, 재래식 무기와 관련한 바세나르 체제 더블유에이, 화학무기와 관련한 호주그룹 에이지 등 이른바 네 대 전략물자 수출 통제 체제 가운데 엠티씨아어과 더블유에이 등 두 개 협의체의 회원국이 됐다. 인도는 천구백칠십사 년과 천구백구십팔 년 핵실험을 하고 핵확산금지조약 엔피티에 가입하지 않으면서 오랜 기간 국제적인 원자력이나 무기 통제 체제에 편입되지 못하고 소외됐다. 하지만 인도는 이천팔 년 미국과 양자 원자력 협정을 체결한 이후 미국의 지지를 받아 네 대 전략물자 수출 통제 체제 가입을 추진하기 시작했으며 지난해 유월 엠티씨아어에 처음으로 가입했다. 인도는 무엇보다 핵연료 물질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아 원자력 발전을 활성화하기 위해 엔에스지 가입에 가장 큰 관심을 보이지만 엔피티에 가입하지 않고서 엔에스지에만 가입할 수 없다는 중국의 반대로 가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라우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 십팔, 사십일 송고.